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옹벽이 균열해가고 옹벽 힘이 틈 벌어지고 옹벽이 배가 나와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 이 오래된 전원주택도 처음 건물 신축할 때 옹벽 공사를 했는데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옹벽 배수 문제와 옹벽 쌓기 기술 미비로 옹벽이 균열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집하고 꼼꼼히 강한 폭우가 와도 옹벽이 붕괴 안 되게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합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MBCTV 생방송을 같이 MBTV 특종세상 서울경제TV 출연처럼 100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 없게 꼼꼼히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집하고 오래된 노후 전원주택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합니다. 믿으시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욱 소장입니다. 감사합니다.